안녕하세요, 우리 보석이들 밀캣입니다. 오늘은 간만에 브라 영상인데요. 구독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셔서 알게 된 브랜드인데 카인다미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옆가슴 볼륨 브라라는 걸 출시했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 거의 배송받는데 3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때 한창 품절이니 설날이었나 또 그래가지고 이랬는데 가격은 59,000원입니다. 스킨색을 제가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요거를 입어보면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해요. 일단 이 옆가슴 볼륨 브라 <laughs> 뽕이 장난이 아닌데? 살펴보면요. 이렇게 이런 쉐입으로 이제 돼 있고 되게 풀 컵, 4분의 3 컵? 되게 풀 컵스러운데 뽕이 보이시죠 지금? 제가 이런 뽕을 대학생 때 입고는 너무 답답해가지고 안 입어봤었거든요. 이만해요 뽕이. 아니 얘보다 여기가 더 튀어나왔어. 뽕이 얼마야 얘가? 이게 몰드 두께가 3cm라는데 3.5에서 4는 될 것 같은데 이게 3cm라고? 4는 되는 것 같은데 4에서 3.5? 아무튼 굉장히 두꺼운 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와이어는 있어요. 와이어가 있어서 뭔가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보관하거나 이럴 순 없고요. 패드는 푹신푹신하기보다는 약간 탄탄한? 그러니까 딱딱은 아닌데 스티로폴 같은 그런 딱 그런 느낌이에요. 메모리 폼보다는 스티로폴 같은 느낌인 그런 패드입니다. 끝으로 갈수록은 그래도 얇아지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패드가 거의 다 두꺼워요. 얘를 입으면 이렇게 사진처럼 옆가슴이 뿅 하고 생긴다 하는데 우리 새가슴한테도 과연 이 브라가 맞을 것인가 오늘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좀 특징은 가운데 여기 부분이 이렇게 X자로 한번 꼬이게 되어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좀 신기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거 옷 입으면 좀 튀어나와 보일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들긴 했어요. 사이즈는 저는 75C를 구매를 했습니다. 다른 브라들 다 75C를 입고 있으니까. 근데 이게 날개가 막 와이드하게 있는 것도 아닌데 우리 옆가슴도 잘 지지를 해줄까 궁금하긴 하네요. 일단 Made in Korea라고 해요. 일단 before after 보여드릴게요. 일단 before. 이 before 브라는 제가 그냥 평소에 입고 다니는 라운테스 브라예요. 요거는 패드 두께가 1cm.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이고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습이에요. 입어보고 오도록 할게요. 착용을 하고 오긴 했는데요. <laughs> 아, 진짜 가슴 수술한 것 같다. 앞에서 <laughs> 봤을 때 지금 확실히 옆가슴이 이렇게 되게 크게 있어 보이죠? 골은 이 정도로 좀 생기는데 지금 무슨 느낌이냐면은 내 가슴 위에 스티로폴에 3인가 4cm 되는 무언가가 내 가슴을 누르는 느낌이에요. 모으는 거랑은 정말 달라요. 제가 새가슴이라서 아마 이러는 것 같은데 그냥 올려져 있다라는 느낌이지 얘를 체계적으로 모은다라는 느낌은 지금 전혀 들지 않고, 그래서 가슴골이 제가 큐모모나 라운테스에 엄청 잘 모아져요 하는 그 브라들 입었을 때보다도 지금 안 생기고 있어요. 지금 이 정도로 생겼는데, 자, 여기다가 한번 움직여 볼게요. 이거를. 지금 이 정도로 그래도 남아는 있네요. 아주 없어지진 않았어요. 다행히. 근데 지금 여기가 뜨는 거 보이죠? 볼륨에, 옆가슴이나 이런 볼륨에 되게 목매다셨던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같이 좀 편하면서도 푸시업 되는 걸 원해 하는 분들한테는 지금 너무 불편해요. 그냥 뭐가 계속 올라가 있어요, 내 가슴에. 이건 정말 개인적인 후기니까 다를 수 있어요, 다른 사람. 한데 너무 불편해 지금. 움직이면은 헉, 따로 놀아 벌써. 어우, 아니야, 이거를 좋아하는 분도 있을 수 있죠. 잠궈봅시다. 오늘 일부러 이 옷 입은 건데 잠그면은 뭔가 좀 더 꽉 이게 있어 보이긴 해요. 근데 이게 막 움직이거나 할 때 이게 내 지방이면은 이게 덜렁 띄용띄용 거려야 되잖아. 근데 지금 엉덩이가 바운스 되는 거지 가슴이 바운스 되는 게 없거든요. 결국 티는 난다. 진짜 찐 가슴은 아닌 게 티는 나지만 그래도 있는 것 같아 보인다 하는 그런 아이라서 데일리? 이걸 데일리로 내가 편하게 입을 수 있을까? 일단 저는 안 입을 것 같아요. 저는 옆가슴 볼륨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타입도 아니고 좀 편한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지금 이걸 입고 나서부터 지금 너무 덥거든요. 뽕이 너무 두껍다 보니까 너무 땀이 나고 불편하고, 제가 후크 제일 안쪽으로 했는데도 살이 지금 눌리는 거 없이 딱 잘 맞는 편인데 뭔가 조이는 건 아닌데 여기가 눌리니까 지금 약간 체할 것 같은 느낌도 들어가지고, 제가 새가슴이라서 이럴 수 있지 일반 가슴인 분들은 또 잘 맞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새가슴 대표 주자로서는 카인다미 <laughs> 너무 말하는데 너무 숨차. <laughs> 이거 잠깐 좀 풀게요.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알 거예요. 그거 브라 답답하면은 말이 잘 안 나오고 이러잖아요. 푸니까 훨씬 낫네. 새가슴 대표 주자로서는 요 브라는 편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내가 뭔가 이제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 그때 좀 가슴이 많이 있어 보이고 싶을 때나 내가 뭔가 가슴이 큰 캐릭터를 코스프레를 한다 이럴 때는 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저도 뭔가 약간 설정샷이나 그런 거 찍을 때는 요거 착용할 것 같지만 데일리로는 개인적으로는 절대 손이 안 갈 것 같아요. 되게 특수한 브라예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카인다미 브라를 살펴보았는데 좀 궁금하셨을 새가슴 분들에게 좀 궁금증이 풀렸기를 바라고, 뽕은 역시 새가슴들은 적당히가 낫다. 이거는 너무 과했다. 우리 새가슴 어쩔 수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끼면서 제 59,000원은 안녕 이런 느낌이지만 아무튼 이렇습니다. 일반 가슴 분들한테 추천해 볼게요. 근데 컵이 너무 뽕이 두껍고 인위적이라서 작은 가슴인 분들이 착용을 해도 이게 완전 빤빤하다 갑자기 뿅, 컵만 뿅 나온 느낌이라서 자연스러운 옆가슴 쉐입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렇습니다. 아무튼 오늘 밀캣의 후기는 여기까지. 좀 <laughs> 재밌거나 아, 언니 이 언니 좀 고생했다 싶으면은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그럼 우리는 다른 브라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